어쩌지? 해보, 해볼까요, 여러분?
이영이 영이에요? 영, 이영, 영.
어, 아니요?
왜, 왜요? 이영, 영.
어, 나 회복이 안 되면 일단 해볼게, 얘들아. 너무 슬프다. 갈게. 이거 이부터 넣어라 했죠, 여러분?
네.
어, 뭐 일부터 넣어봐도 상관은 없고요. 이부터 어차피 넣으라 했으니까 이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얘의 실근 개수 몇 개라고 생각합니까?
두 개.
빵 개. 제곱에서 음수 되는 실근이 있나요? 없죠.
음, 그게 안 돼요.
뭐라 넣어? 루트 하면 허근이지, 음수에다가.
아, 아,
그럼 얘는 빵개입니다, 빵개.
네.
그럼 삼 넣어보려고요. 아유, 아유. 이렇게 되죠, 여러분.
네.
이거 실근 몇 개인지 아나요?
한 개.
어, 한 개입니다, 이거.
아, 이거 표 하는 거였어요?
그래, 그래.
아,
양수의 홀수 제곱근은 한 개. 에이 쓰리는 일. 그러면 여러분, 삼, 사 넣어볼게요. 사 넣어보면 마이너스 오의 세제곱돼서 또 짝수고 음수잖아요.
네.
음수의 짝수 제곱근 몇 개예요?
빵 개.
빵 개잖아요. 영, 일, 영, 일, 영, 일, 영, 일, 영, 일, 영, 일. 그러면 이부터 넣으라 했으니까 제가 한번 넣어볼게요. 삼의 제곱분의 영, 삼의 세제곱분의 일, 삼의 네제곱분의 영, 삼의 오제곱분의 일 이런 식으로 가요. 근데 얘들아, 아까 전에 내가 분자 같은 거끼리 묶어라고 했거든? 근데 어차피 영은 더해도 영 아니가 얘들아.
네.
이럴 때는 급수 요거 계산 안 해도 되고 아까보다 쉬운데 이거 찾는 게 조금 어려운 거지. 그러면 삼의 세제곱분의 일 더하기 삼의 오제곱분의 일 더하기 삼의 칠제곱분의 일이라는 급수를 계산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자, 공비 얼마죠?
삼의 제곱.
분의 일.
일,
그러면 급수 공비가 구분의 일이죠. 첫 항이 얼마인가요?
이십칠 분.
이십칠분의 일. 요거 계산하시면 되고. 아, 왜 녹화가 안 됐나? 이십칠분의 이십사니까요. 이십사분의 일이 정답입니다. 됐나요? 음.
괜찮아요.
어,
네? 괜찮아요. 자, 정리 다 하면 이백이십일 갈게요. 아니 원래 이거를 안 보는데 방금 한번 와보고 싶더라고. 근데 검은색 화면이었어. 괜찮아. 자, 이백이십일 번 갈게. 얘도 또 많이 나오는 유형입니다.
아니, 몇 명 안 온 거예요?
세 명?
근데 이렇게 빠져 보여요? 우리 항상 꽉 차 있어서 그런가?
그러게. 어, 우리 공통 수학 때 그래서 그런가? 요새 말이 아니다. 너무 많이, 너무 많이 걸린다, 코로나가. 걸린 건 아니지만 오늘은. 아휴, 가볼게.
네.
이백이십일 번. 얘들아, 요거는 첫 번째 줄이 제일 중요하겠네. 등비수열이라고 돼 있지. 이건 못 보면 안 되겠지. 등비수열 에이엔이고 등비수열의 급수니까 어이, 등비급수구나. 그 너네 그것도 기억나? 등비수열 각항을 제곱하면 걔도 등비수열이었거든. 단 공비도 제곱되고 첫 항도 제곱이 됩니다. 자, 그러면 내가 첫 항을 A, 공비를 R이라고 잡고 이 두 힌트를 식으로 한번 세워볼게. 이거 뭐냐면 일 마이너스 R분의 A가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되겠죠. 등비급수 공식을 쓰면. 그 다음에 얘는 모든 등비수열의 각 항을 다 제곱했기 때문에 얘는 첫 항도 제곱, 공비도 제곱이 된 형태입니다.
네.
그러면 얘는 일마 공비분의 첫 항, 얘가 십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음. 이제 마지막으로 뭘 해보라고 했냐면 얘를 구해봐라. 여러분, 각 항을 세제곱하면 첫 항도 세제곱, 공비도 세제곱이 됩니다, 여러분. 그 이 사람이 원하는 건 일마 R 세제곱분의 A 세제곱을 좀 구해보세요. 이 말입니다. 되겠나요, 여러분? 네. 응. 그럼 계산하러 가볼까요? 계산하러 가요. 얘 정리가 좀 되나요?
네.
뭘로 되죠?
일마 R A 플러스 R A A.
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얘가 얼마다?
십이.
십이다. 되겠나요, 여러분?
네.
그러면 뭐 얘가 얼만가요?
마이.
마이. 얘 마이 괜찮아요?
네.
얘 마이. 마이. 그 다음 기다려봐요. 아직 문자가 하나가 남아있어서 A가 남아있고 R이 남아있으면 좀 그러니까 A는 해서 R로 다 바꿀 수 있겠죠.
네.
원래 이렇게 빡 없어지는 문제는 좀 쉽고 또 A가 남아있으면 또 치환할 줄 알아야 됩니다. A 자리에 마이너스 두 배에 일마 R을 넣어도 되겠나요, 여러분?
네.
얘가 십이다. 여러분 이거 플러스 사죠?
네.
약분하면 여기는 삼이 되겠네요. 그러면 일 마이너스 R은 삼 더하기 삼 알이 될 거고요. 사 알은 마이너스 이가 되어서 우리가 찾는 R은 이분의 마이너스 일이라는 수렴 공비가 나오는 것도 맞습니다.
네.
공비가 발산 공비 나오면 틀린 거겠죠. 다 급수 수렴했었으니까. 그 다음에 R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 여기 넣어볼까요? A는 마이너스 두 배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 괜찮나요? 이분의 삼이니까 약분하면은 첫 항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넣으면 답이겠죠. 음. 일 플러스 팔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이십칠이 정답이겠다. 끝! 계산하면 정답은 오 번입니다. 저랑 이백이십육 번도 해보겠습니다. 음.
이거 혹시 몇, 언제까지예요?
숙제. 숙제.
숙제 많아요.
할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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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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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요일까지 하는데 화요일도 좀 일찍 왔으면 좋겠어. 왜냐, 모의고사 좀 얘기를 할, 그거 하려고. 얘들 다음 주 되면, 아, 다 다음 주인가? 다음 주라고 해야 되나? 다음, 다음 주까지 수특하잖아.
네.
그 다음 주부터, 음, 음,
근데 다음 주까지 수탁한다는 게 뭔 말이에요?
수특, 그냥 정규 수업 수특 안 한다고 이제.
그럼 뭐 해요?
미적분 하려고.
수원 수투하는 시간에요?
응, 응.
아,
그래서 미적만 할 거라고. 내신 대비 할 거라고.
어,
그래서 일단 애들 시간을 쪼갤 건데 웬만하면 태희가 휴강이 되면 미적을 삼 회로 깔고 원래 두 번, 두 번, 두 번 이렇게 하려고 했거든. 근데 일단은 최선은 화목토 다 미적이 되는 것이다. 알겠죠, 여러분? 일찍 올 필요는 없고요. 세 번 하면 무슨 소리인지 알겠죠? 네, 만약에 좀 부족하게 되면 내가 좀 빨리 불러서 보강하면서 채워보도록 할게. 일단 미적에 우리 집중해야 되니까 등급을 잘 받아야 돼.
네.
그래, 다음 주까지만 수특하고 힘냅시다. 일단 미적분 숙제는 목요일까지 하세요. 알겠죠? 네, 갑니다, 여러분. 이백이십육 번 갈게요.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 에이엔이라고 했어요, 얘들아. 그리고 이거 두 글자로 뭐예요?
급수.
급수가 아유 수렴했네. 그리고 이 세 명이 순서대로 등, 등차 수열 맞아요?
네.
오, 등차 수열을 이룬다고? 등차 수열을 이룬다고? 뭐 그래요. 이거 너무하네. 수원 알아야 되네. 가볼게 얘들아. 항 하나하나를 봤을 때는 등비야. 그러면 너네 당연히 두 번째 항은 에이알 이렇게 적을 수 있죠. 세 번째 항은 에이알 제곱, 다섯 번째 항은 에이알 네 제곱이라 쓸 수 있는 건 맞는데 쓰고 봤더니 요 세 개는 등차 수열을 이룬다고 했거든. 너네 세 수가 등차 수열을 이루면 등차 중항이 기억나야 됩니다. 가운데 거 두 배가 양 끝에 합과 같다. 뭐 이런 게 있었어. 그러면 가운데 거 두 배가 양 끝에 합과 같다 이렇게 쓰시고, 모든 항이 양수라는 말을 왜 해줬냐? 양변을 A로 나눠도 되고, 맞죠? 첫 항도 양수일 거고 공비도 양수니까 다 양수일 거 아닙니까? 이거 우리 마음 편하게 뭐 에이알로 나눠도 되겠네요. 에이알로 나눠도 되겠네요. 에이알로 이렇게 나눌 수 있겠습니다.
등비 수열이면은 R의 세제곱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디?
에이알의 세제곱.
오 항이?
아, 오항.
제가 잘못 썼나요? 사 항인가요? 오, 오 항 맞죠?
네.
네. 그래서 요런 식이 하나 나온다는 거예요. 됐나요? 그러면 r 세제곱 빼기 이 알 더하기 일이라는 r에 관한 삼 차 방정식이 나왔으니까 여러분이 r을 찾을 수 있겠다. 자, 찾아보러 갈까요, 여러분?
네.
음.
일.
음. 근데 저거는 뭐지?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 등비급수다. 이것도 일단 한번 써볼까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써요?
마얼.
어?
사.
에이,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네.
등비급수 일 마이너스 r분의 첫 항이잖아요.
네.
여러분 괜찮나요? 얘가 이거 나 요것도 한번 써놔볼까요?
네.
어, 이건 뭘까? R 찾아서 여기다 A 찾으라는 소린가 보다.
네.
끝, 끝, 끝. 그럼 저 이제 계산하러 갑니다. 이거 어떻게 인수분해하죠?
조립제법.
그럼 삼 차, 이 차, 일 차 상수 더해서 영 되니까 저 일을 넣겠습니다. 이거 괜찮나요, 여러분? 어, 일 넣어서 영 되니까 이런 인수가 있고요. 상수 일 차, 이 차니까 r제곱 더하기 r 빼기 일은 영이다까지 나옵니다. 근데 우리가 찾는 r을 잘 생각해보면 지금 등비급수가 수렴을 했거든? 공비 범위가 당연히 요 사이여야 되거든요. 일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음.
여기서 찾으러 와야 됩니다. 자, 그러면 근의 공식에 넣어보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되죠, 여러분. 그러면 하나는 이분의 마 일 플러스 루트 오, 이분의 마 일 마이너스 루트 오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생각. 얘가 이 점 얼마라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 점 얼마고 마이너스 삼 점 얼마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일 점 얼마니까 수렴 공비 아니거든요. 근데 얘는 이 점 얼마에다 일을 빼면 일 점 얼마면 수렴 공비 맞죠? 아, 얘가 우리가 찾는 공비다. 수렴 공비이기 때문에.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A를 찾으러 가야 됩니다. 호호, 호호, 호. 갈게요. A는 사 더하기 이 루트 오에다가 일 빼기 r을 곱한 거죠. 일 빼기 r, 일에서 뺄 거야, r을. 여러분 이거 괜찮아요? 파이팅 파이팅!
네.
이분의 이 플러스 일 빼기 루트 오 아닌가요?
네.
얼마여요?
이분의 삼만 도.
괜찮아요? 여러분 이 이랑 이렇게 좀 약분해도 되겠습니까?
네.
그러면 이 더하기 루트 오, 삼 마이너스 루트 오가 우리가 찾는 A다.
네.
괜찮아요? 어, 돌아버려. 이거 얼마요?
육.
육. <laughs> 삼 루트 오 빼기 이 루트 오니까 루트 오. 어머 깜짝이야.
도.
빼기 오.
마오.
옳지 옳지. 얘가 small a다까지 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뭘 구하래? 두 번째 항을 찾으라고 해서 에이알을 찾아봐 이 말인 거잖아요. 에이알. A 어딨어? 얘. R 어딨어? 얘. 얘네 둘을 한번 곱해보세요. 이게 답이겠네요. 되겠나요, 여러분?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안 괜, 안 괜찮아요? 한번 곱하기 싫은데 한번 곱해볼게요. R A. 어머, 여러분 합차 합차. 둘이 곱하면 이분의 오 빼기 일 아닌가요? 답은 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얘도 좀 어려워요. 왜? 등차 중항 이용해야 되고, 등비 급수 이용해야 되고, R 인수분해 해야 되고, 수렴 공비인 R도 찾아야 되고, 여러분 복잡한 계산으로 A 찾고.
음.
네, 그렇습니다. 완전 중요한 문제고요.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
네?
네, 좀 더 할 거예요.
음.
이백이십칠. 일단 정리하면 또 하겠습니다.
얼마나 더 할 거예요?
음,
오늘 친구들도 많이 없는데.
음, 음, 네. 음. 한 십 분만 더 할게요. 음.
바로 가요. 이, 칠 갑니다. 안 어렵네 이제.
네.
어, 얘들아 저거 무슨 급수야?
등비.
그럼 n이 여기 있으니까 얘는 등비급수야. 등비급수가 수렴하게 하는 그냥 유형입니다. 정말 쉬워요.
네.
등비급수 수렴하려면 지수에 n이 붙어있는 공비를 먼저 이렇게 찾으시고요. 이거 공비 맞죠? 공비가 급수니까 마이너스 일 초가 일 미만이 되게 만들 겁니다. 음, 이렇게 되도록 지금 좀 찾아봐. 그러면 얘들아, 수렴하도록 뭐 범위 찾으라 했어요?
X.
x의 개수를 찾으라고 했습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양변에 다섯 배 합니다. 어, 괜찮나요? 괜찮나요?
마이너스 일이 없어졌어요.
어! <laughs> 괜찮나요? 뭔가 이상한 생각을 했었어. 그 다음에 일을 더 할까요?
네.
어. 아유, 허리야. 괜찮나요? 그러면 이게 로그 부등식이기 때문에 어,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네.
얘는 로그 이에 이의 네 제곱 아닌가요? 얼마예요, 그러면?
마사. 십육.
어, 그래. <laughs> 동시에 깨닫나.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 얘는 로그 이에 이의 육 제곱 얼마더라? 육십사 맞나요?
육십사.
오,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정수 x의 개수라고 했으니까 x제곱의 범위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x제곱이 얘들아 어떻게 돼야 되니? 이거 얼마니?
마십, 마사.
어머머.
이의 네제곱 너무
십육분의 일 아닌가요?
십육분의 일이요?
쉽다 해놓고 어렵네요. x제곱 범위가 나왔죠. 갑니다. 아니, 선생님 진수 조건 안 하나요? 여러분 진수에는 양수가 오고 뭐만 안 오면 돼? 여러분 진수 조건 뭔데? 뭐보다 커야 되는데?
영.
영보다 커야 되는데 이미 제곱수니까 양수인 건 맞고 영이 될 리는 없다 맞죠 지금? 제곱에서 알아서 진수 조건 만족하는 범위가 나왔어요. 자, 그럼 질문합니다. x제곱이 어, 바로 찾을까요? x 뭐 되나요? 일 되나요? 정수?
네.
뭐도 돼요?
이, 삼, 사.
이.
칠.
까지 되는데요. 플러스만 되나요?
마, 마이너스.
두 개 다 되네요, 여러분. 몇 개다? 열네 개.
열네 개다.
음. 좀 어렵네.
정수는 풀로 다 되는 거였어요?
그럼 자연수만 양의 정수잖아요. 음의 정수도 있잖아요.
아, 네.
그쵸? 응. 어, 중요하네. 또 로그 계산이 또 괴롭히네. 음, 음, 뭐 해도 할 수 있어. 등비 급수가 수렴하려면 공비의 범위를 잡아준다. 오케이? 어, 나 멘탈 회복이 안 된다. 촬영이 안 된다. 음. 또 해요. 괜찮아요. 이백삼십이 번 갑니다. 얘도 또 시험에 많이 나온다.
아,
얘들아, 이백삼십이 번 보면 얘가 수렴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수렴. 그럼 여러분이 뭘 써야 되는데요?
제 극한이 영이다.
어, 그것도 맞는데요. 공비 범위를 한번 써볼까요? 왜냐면 문제가 다음도, 다음 급수 중에서 걔네도 수렴하는 걸 찾아봐 이랬으니까 공비 범위를 알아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나요? 자, 그러면 일 번 봅니다.
네.
여러분, 이백삼십이 번에 일 번 보면 공비가 R이에요? R제곱이에요?
R 제곱.
질문. 요 범위 안에 있는 애는 제곱해도 요 범위 안에 있어 없어?
똑같다. 있다.
있다. 얘도 수렴합니다. 알겠죠?
네.
이 번. 이 번 공비는 삼분의 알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여러분이 얘로 얘 범위 찾아보면 됩니다. 양변에 일을 빼고요. 삼으로 나눠요. 이렇게 됐거든요. 여러분, 이거 수렴 공비 범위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맞지? 얘 마이너스 일하고 일 미만에 들어가 있잖아요. 얘도 수렴합니다.
네.
되겠나요?
네.
그 다음에 수렴 안 하는 거 찾으랬어요. 삼 번. 삼 번은 공비가 이분의 R 플 일 이렇게 됩니다. <coughs> 여러분, 여기 일을 다 더하시고요.
네.
이로 나눠요.
네.
이로 나누면 이렇게 됩니다.
네.
얘 수렴 공비 맞죠?
네.
얘도 수렴해. 아유, 수렴하네. 사 번. 사 번은 공비가 사분의 R 빼기 일이거든요. 그럼 여러분, 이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R에 빠져 있는 게 아니고 이 분수에 빼기가 돼 있으니까 사를 먼저 나눠야 됩니다. 사를 먼저 나누시고요. 사를 나누시고요. 사를 나눠봤습니다. 하고 일을 빼는 거죠. 발산하네요.
네.
왜죠?
어, 크니까 말보다.
작으니까.
아, 작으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왼쪽에 있으니까 얘는 발산할 수 수도 있단 말입니다. 항상 수렴하지는 않는다. 오 번은 어때요?
음,
오 번은
영.
<coughs> 따로 쓰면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있더라도 어차피 얘 공비 R이잖아요. 공비 수렴 공비 맞고요. 얘 부호 바꿔도 똑같잖아요. 어, 오 번도 수렴합니다. 알겠나요? 이 분에는 공비가 아닙니다. 음. 혹시 중간고사 시험 범위가 아직 안 나왔지?
어, 여러 가지 함수의 미분법까지 넣을 생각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 가지 함수의 미분법?
까지.
여러 가지 함수의 미분법 뭐야? 몫의 미분법? 여러 가지 함수 미분법 끝까지 다 넣는다 이 말이야.
어,
그게 뭔 소리야?
그랬어요. 여러, 그 단원, 교과서에 단원이 밑에 그 적혀 있거든요.
어, 어.
거기에 여러 가지 함수의 미분법이라고 적혀 있어요.
어?
아,
그게 이건지 이건지가 뭔지 알지?
근데 미분법 다음이 뭐예요?
적분법.
삼각함수 미분법도 그 미분법 안에 들어있어요?
그거는 요까지. 그러니까 삼각함수 미분 배우고 나서 그 다음에 뭐 배우냐면 너네가 그거 뭐야? 몫의 미분법 배우고 뭐 진짜 다양한 미분법을 배우고 치환 아 뭐야 아 뭐야 치환해서 뭐 미분한 것도 배우고 오만 거 다 배우거든. 내 생각에 삼각함수 미분까지거나 여기 조금 더 들어가거나, 그러니까 도함수 활용은 안 들어간다는 소리잖아.
여러 가지 미분법까지면 활용이 여러 가지 미분법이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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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 미분법은 진짜 미분법을 배우는 거고.
근데 이쌤 진도가 빨라가지고
쪽수로 한번 알아봐봐. 어, 한 개 더 하고 싶은데 조금 무리가 얘들아.
네, 숙제가 너무 많아요.
어. 아 귀엽노. 별로 안 많은데.
응?
음.
제가 한 장, 두 장, 아니,
아 귀여워. 어, 귀여워. 귀여워.
네 장이나 되는데요? 거의 수능 특강도 들어야 되는데. 아, 선생님 그거 안 된다 했나 봐요. 이 학기 때만 시험 치는 거 전 과목이 다 안 된다 했나 봐요.
아 진짜.
네, 그래서 지금 네, 그래서 문매 같은 되게 중요하지 않은 것도 전부 다 일 차까지 다 쳐야 돼요.
그 이 차 고사만 치는 거.
생활과학 이런 것도.
참나.
진짜 웃기죠.
음, 고생이 많네.
아니, 그 저희 과목이 너무 많아요. 치는 과목이.
그렇네.
네.
그러면 마치고 다음 주부터 달리는 걸로 하자.
네.
그러면 아,
헐?
화요일. 얘들아, 내가 보고 수능 특강을 목요일도 안 할 수 있으면 안 해볼 테니까 목요일도 바로 미적분 내신 대비를 한다든지 해보자. 그런 방향으로. 명목고 중간고사가 오월이야, 사월이야?
사월 말부터.
사월 말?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음. 고생했습니다. 여러분. 숙제 해오세요.
네.
네.